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임시 사령탑으로 선출된 황선홍 U-23 대표팀 감독이 캡틴 손흥민, 토트넘, 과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과의 화해 여부에 대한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대한축구협회 국가대표팀 강화위원회, 이하 강화위는 27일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제3차 회의를 마치고 3월에 예정된 태국과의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2연전을 이끌 대표팀의 임시 사령탑으로 황선홍 U-23 대표팀 감독을 임명했다고 발표했다. 강화위는 21일 1차 회의에서는 즉시 공식 사령탑을 임명하는 방안을 논의했지만 24일 2차 회의를 거쳐 임시 사령탑으로의 방향을 변경했다. 최종적으로 황 감독을 주목하며 설득 작업을 거쳐 이날의 3차 회의에서 황 감독을 임시 사령탑으로 선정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이 해임된 상황에서 황 감독은 태국과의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3차전, 3월 21일 홈, 과 4차전, 3월 26일 원정을 이끌게 되었다. 이제 무거운 짐을 안게 된 황 감독은 대표팀 구성에 대한 고민이 또 한 번 시작된다. 특히 2023년 FC 아시안컵 중에 손흥민과 이강인 사이에 벌어진 논란을 고려하여 황 감독이 3월 A매치에 이강인을 소집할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 예상된다. 이강인은 손흥민과의 물리적 충돌 이후 강력한 비난을 받으면서 막내형에서 버릇없는 막내로 인식이 하락했다. 그런 가운데 손흥민과 이강인은 지난 21일 화해의 장면을 연출했다. 이강인은 영국 런던으로 가서 용서를 구하고 손흥민은 후배의 사과를 받아들여 그 일 이후 강인이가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달라고 팬들에게 부탁했다. 오랜 기간 합숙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마찰이 너무 크게 확대된 것이 안타깝다는 것이 손흥민의 심정이었다. 둘 사이의 갈등은 해소되었지만 여전히 팬들의 시선은 차가워졌다. 이로 인해 3월 11일 대표팀 명단을 발표하고 18일부터 훈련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서 황 감독의 심정은 복잡할 수밖에 없다. 이강인을 선택하든 배제하든 뒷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황 감독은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의 금메달을 이끌며 이강인 활용법을 누구보다 잘 파악한 지도자로서 선택 과정이 더욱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표팀 내에서 발생한 불미스러운 상황을 충분히 수습하지 못한 대한축구협회의 임시 사령탑에게 선수 선발의 고민을 떠안긴 태도는 유감스럽습니다. 어떤 사정이 있든 이강인이 사건의 핵심이었다는 사실은 명확합니다. 이로 인해 대표팀의 명예를 손상시킨 것에 대한 징계 가능성으로서 이번 태국전에 그를 소집하지 않는 것도 고려해 볼만한 상황입니다.